안녕하세요. 신차패키지 전문점 올댓 오토모빌입니다. 오늘은 브레이크 튜닝 제품에 대해 리뷰를 해볼게요. 시공 차량은 팰리세이드입니다. 우선 순정 상태의 브레이크를 보면 디스크 크기는 340mm이고 두 개의 피스톤 캘리퍼로 되어 있네요. 팰리세이드 차량 중량이 2톤 가까이 되는 차량이긴 하지만 일반적인 운행에서는 큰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평소 운행이 와일드한 편이거나 긴급 상황 시 브레이크 밀림 현상으로 아찔한 경험을 해보신 분이라면 브레이크 튜닝을 추천드립니다. 시공 제품은 만도 스타일리쉬 제품이고요. 디스크 크기는 380mm이고 4개의 피스톤 캘리퍼로 제동력이 훨씬 더 뛰어납니다. 제품 무게도 경량화되어 있고 원활한 열 방출 효과를 줄 수 있게끔 디스크에 사선 타공이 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안전과도 직결되기 때문에 장착 후에 오일 체크와 공기 또한 완전히 제거해서 장착을 하고 있고요. 가공 없이 전용 브라켓을 사용하기 때문에 구조 변경 및 검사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검사소에 가셔서 저희가 부착해드리는 스티커만 보여주시면 됩니다. 만도라는 브랜드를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되는데요. 국내 차량 순정 부속을 제작하는 회사입니다. 실제 순정 브레이크에도 만도라는 문구가 쓰여 있죠. 브레이크 패드는 시중에서 손쉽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팰리세이드에는 허브 스페이서도 함께 구입을 하셔야 되는데, 이유는 브레이크와 휠 간에 간섭이 생겨 허브 스페이서로 간섭이 없게끔 추가적으로 장착을 하셔야 됩니다. 브레이크는 앞쪽에만 장착을 하셔도 되고 뒤쪽에는 앞쪽과 폭을 맞추기 위해 허브 스페이서만 장착하고 캘리퍼 도색은 서비스로 해드렸습니다. 패밀리카이긴 하지만 와일드한 운전을 하신다면 안전을 생각해서 브레이크 튜닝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확실한 제동 성능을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시공 가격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문의나 올댓 오토모빌 홈페이지 견적문의란에 글을 작성해 주시면 답변해 드릴게요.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확인해 보세요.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